아내와 같이 보겠습니다. 장인 장모님이 한두 달에 한 번씩 강원도에서 저희 집으로 오셔서 일주일 넘게 계시다 가십니다. 병원 진료 때문인데요. 장인 장모님은 운전을 못하시고 전업주부인 와이프도 운전을 못하다 보니 제가 연차를 내서 모셔다 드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회사에 바쁜 일이 있어서 같이 못 갈 것 같고 와이프한테 택시 타고 오라고 돈도 좀 넉넉히 챙겨줬습니다. 그러자 와이프가 그깟 일이 바쁘면 얼마나 바쁘다고 부모님 병원 일인데 연차도 못 내냐고 투덜대고 원망합니다. 장인 장모님도 실망한 표정이 역력하시더라고요. 택시 타면 돈이 많이 나가지 않겠냐 하시면서요. 그런데 제 하루 수당은 십이만 원이고 택시 왕복해봐야 사만 원 정도인데 이걸 설명하려고 하다가 그냥 말았습니다. 사실 사위 차로 가는 게 남보기도 좋고 더 안전한 데다 돈 가지고 부득부득 계산하려고 하는 모양새가 썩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사실 회사에서 욕 좀 얻어먹으면 연차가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만 타격이 좀 크기도 하고 내심 처남은 일이 바쁘니 시간을 못 낸다 하면서 한 번도 안 모시고 매번 제가 수행하고 집에 잘 모시기를 바라는 것이 약간 불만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못 간다고 어깃장 한번 한 거였는데 하지만 아내가 너무 실망하고 뭐라 뭐라 하니 잘못했다 싶고요. 마음이 좀 쓰이네요. 그냥 연차 낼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그래도 제가 좀 잘못한 거겠죠?